어느덧 생기 넘치는 거리를 거닐며 발걸음 하나하나에 살아있음을 깨닫게 되는 유월이 찾아왔습니다.
살아있는 것들로 가득한 계절을 만끽하며 오늘도 힘차게 달려봅시다. 여러분의 모든 이야기를 들어주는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사일 화요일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작하도록 할게요. 청량한 유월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샤이니의 View 들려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너의 목소리가 보여의 아나운서 강혜지.
저는 여덟 번째 게스트 김유진입니다.
와, 반가워요. <laughs> 네, 오늘은 최강동안 아나운서 부장 어, 유진 씨가 여덟 번째 게스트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보여의 첫 출연이신데 초대받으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아나운서인 저를 왜 안 부르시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나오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 사연을 아나운서로서 감성을 가득 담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고민이 있다면 제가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기세를 쭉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나저나 유월이 성큼 다가와 버렸네요. 시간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오월은 축제와 휴일이 있어서 그런지 유난히 빨리 지나가 버린 것 같죠? 이제 초여름이 다가와서인지 슬슬 덥더라고요.
벌써 에어컨 없이는 살 수 없을 정도의 날씨인 것 같죠? 칠, 팔월로 갈수록 얼마나 더 더워지려나 싶어요.
덥고 습하면 불쾌지수가 올라갈 때도 있죠. 그래서 서로 말을 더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서로 조금씩 배려하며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때마침 오늘 사연도 성격에 관한 고민이 들어온 것 같은데 첫 번째 사연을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혜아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최근에 너목보를 보게 되었는데 저에게 고민이 생겨 이렇게 사연 보내봅니다. 제 고민은 바로 오지랖이 넓다는 것입니다. 동료들과 선후배와 잘 지내보고 싶어서 간식도 챙겨주고 학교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이것저것 알려주는데 주변인들은 쓸데없는 참견이라고 하네요. 모르는 사람이어도 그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 같으면 제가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 싶고 좋은 것이 있으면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이 잘못된 건가요? 물론 이런 제 성격을 고쳐보려고도 했지만 타고난 천성을 하루아침에 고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제 기분보다 상대방의 기분을 우선시하다 보니 가끔씩 저를 갉아먹고 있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유유. 제가 굳이 안 해도 되는 일까지 하는 제 성격 고칠 수 있겠죠?
아, 혜연님께서는 도움을 주려고 했던 것뿐인데 오지랖 넓다는 말을 들으면 조금 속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지랖과 친절은 진짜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지나친 친절은 때때로 오해를 불러와서 독이 될 수도 있죠. 도움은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하거나 먼저 의사를 물어보고 도와주는 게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조언도 타이밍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내가 과연 상대의 요청에 응할 만큼의 여유가 있는지 자신한테 물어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타인에게 가지는 관심을 자기 자신에게 돌려 나를 좀 더 돌봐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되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적당한 선을 지키는 거죠.
성격을 한순간에 바꾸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상대방에게 달려가는 관심을 한 템포 쉬게 하고 자신의 마음을 조금씩 더 들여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서 자신에게 집중하느라 주변을 살피기 힘든데 혜안님의 타인에게 열려있는 마음은 정말로 따뜻한 것 같아요.
자신이 베푼 만큼 복이 온다는 말도 있긴 하지만 꼭 베푼 만큼 돌려받지 못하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연자분께서 너무 상처받지 않으시길 바라며 적재의 개인주의 들려드리며 첫 번째 사연 마무리하겠습니다.
뚜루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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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뚜뚜. 가끔 보는 얼굴 어색한 인사 그 정도 거리면 그거면 돼. 자주 보진 말고 친한 사이라고 말하는 게 참 쉽지 않나. 어쩌다가 마주치는데 만나면 둘도 없는 난 그런 게 너무 어려워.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하는데 머릿속은 하얗잖아. 괜히 말 잘못 꺼냈다 얼어붙을까봐 겁나. 얼굴에 다 티가 나. 너무 어색하잖아. 할 말 없으니까 미소 짓는 걸 모를 리 없잖아.
네, 두 번째 곡 적재의 개인주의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사연을 만나볼까요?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스무 살 대학생입니다. 대학생이 된 이후 처음 경험하는 일들이 정말 많지만 그중 하나가 바로 알바인데요. 이제 성인이 된 만큼 스스로 돈을 버는 경험을 해보고 싶어 호기롭게 시작한 일이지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새로운 일을 배운다는 것이 쉬울 순 없지만 가끔 만나는 진상 손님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인터넷에서만 보던 계산대에 카드 던지기, 알바생에게 반말하며 화내기 등의 일이 실제로 저한테 일어나는 거예요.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잘 몰라서 무척 당황했던 날이었습니다. 함께 일을 하고 있던 선배님께서 잘 대응해 주셔서 별탈 없이 잘 지나갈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많은 손님들을 응대해야 할 텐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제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저도 알바를 해본 사람으로서 공감 가는 사연인 것 같습니다. 유진 씨는 알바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도 알바를 해봤는데요. 첫 알바를 시작했던 때가 떠올라 매우 공감하며 읽었습니다. 어떤 알바를 하든 응대하기 힘든 손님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저도 많은 분들을 만나봤지만 그런 만큼 힘든 손님들도 많았는데요. 원칙상 불가능한 것들을 계속 요구하시는 분들도 있었답니다. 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사연자분은 알바를 처음 하시는 상황이라서 경험한 적 없는 일들이 매번 새로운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 더 안타까운 것 같네요. 손님 응대는 정말 많이 해봐야 느는 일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직접 일을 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이 있기도 하죠. 알바를 통해 경험한 것들이 쌓여 인격적으로 더 성장한 내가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알바하면서 따뜻하게 인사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힘을 많이 얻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로서 누군가를 마주할 때면 최대한 상냥하게 대화하려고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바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피곤하고 힘들 때도 많죠. 그런 와중에 잠깐 스치는 많은 사람들에게 모두 좋은 인상으로 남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내가 건넨 말 한마디로 상대방에게 힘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저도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다시 한번 모든 일은 힘들다는 걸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야의 종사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저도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사연자분께서 알바왕이 되실 때까지 저희 모두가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 알려드리면서 두 번째 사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기 전 아쉬운 소식을 하나 전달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너의 목소리가 보여가 삼 주간 휴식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기말고사가 끝난 후 칠월 일일에 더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기말고사 준비 열심히 하시고 저희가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기 전까지 사연 신청은 언제나 받고 있으니 국립부경대학교 방송국 인스타그램과 에브리타임을 활용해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또한 구글폼과 오픈 채팅으로 사연과 관련된 사진이나 파일 첨부도 가능하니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사연자분께서 내일도 힘찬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마지막 곡인 소녀시대의 힘내 들으면서 이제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여러분의 모든 이야기를 들어주는
여기는 너의 목소리가 보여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사랑한다고 말해줄래? 지친 날 감싸고.